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선배, 그 양준일 씨 관련해가지고 단독 기사 쓰셨잖아요.
네.
그래서 몇 가지 이제 여쭙고자 전화를 드렸어요.
아, 영상 속에서는 신원이 제대로 밝혀졌다기보다는 일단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이제 그, 어, 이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 여자분이 실토한다, 얘기를 한다기, 폭로를 한다기보다는 가세연 측에서 유도 질문이라든가 유도 신문으로 인해서 이제 결혼을 했다.
네, 네.
구십칠 년도인가 팔 년도에 결혼을 했다. 라, 그리고 이제 삼 년 정도 살다가 괌에서 이혼을 했고 한국에서는 혼인신고를 했다. 라는 정도의 이제 팩트만 이끌어낸 거죠.
음,
근데 이제 이 여자분이 백 퍼센트 양준일 씨의 전 부인이다라고 라고 이제 신뢰할 만한 증거는 사실상, 어, 크지는 않은 거죠.
음,
어, 사-, 사실 양준일 씨 어제 오전에 전화를 통화를 했는데, 어, 조금 당황스러워하는 기색이 있었고, 처음에는, 어, 질문에 모든 질문 매니저하고 얘기를 해달라라고 완곡히 좀 선을 그었는데, 사실은 매니저가 계속 연락이 안 됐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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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니저 자체가 연락이 안 되니까 본인한테 이제 확인할 수밖에 없었고, 아, 이 부분을 양준일 씨한테 얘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그러면 나, 내 심경글은 카카오백에 올려놨다. 그걸 참고하기 바란다라는 이제 얘기를 해준 거죠.
음, 네, 네, 네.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사실 여-, 유무나 법적 대응에 대해서도 물었는데, 사실 굉장히 좀 불편한 질문이고, 어, 사실이 어떻든 간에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서 여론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매니저를 통해서 확인해 달라라고 다시 한번 좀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였죠.
네. 음, 그럼 지금 매니저 측은 아직까지도 침묵으로 일관하고 계신 건가요?
아, 네. 이 매니저분이 사실은, 어, 전화를 골라 받거나 혹은 안 받거나 이러기로 좀 유명하신 분이라서, 어, 좀 관계자들 사이에서 원성이 자자한데, 사실 이렇게 좀 큰 사안이 터졌을 때는 자기가 먼저 전화를 받고 공식 입장을 내놓는 게, 어, 일 잘하는 <laughs> 매니저로서의 기본 자세인데, 아직 묵묵부답이에요.
네. 음, 네, 네, 네. <laughs> 그, 그 매니저분도 양준일 씨 지인이면서 약간 좀 이 업계 꽤 오래되신 분 아닌가요?
어, 매-, 제가 알기로는 이 업계긴 한데 매니지먼트를 했던 업계는 아니고, 사실상, 어, 매니지먼트로만 본다면, 어, 초보에 가까운 분이고요.
네. 네. 음,
어, 지인이라기보다는 팬에 가까우신 분이고, 어쨌든 이 바닥에 있었던 분이라서, 어, 일을 좀 봐주시다가 매니저로 이제 자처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한편으로는 그 녹취록에 나온 해당 여성한테 뭔가 어떤 경고성 메시지 같기도 하거든요.
어, 제 추리로는 그런 게까지는 얘기는 생각 못했는데, 어, 명탐정 셜록 홈즈네.
<laughs>
<laughs> 어, 양준일 씨 성격 자체가 워낙 좀 단어 선택에 민감하고, 특히나 뭐 한국어가 자기가 능통하지 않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영어로 나, 남기신 것 같고, 근데 영어로 남기는 것도 사실 보면 어, 잘, 내가 했다, 안 했다, 이혼을 했다, 안 했다, 사실무근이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되게 애둘러서 어, 일각에서는 그걸 유체이탈 화법이라고 하던데 애둘러서 표현을 하더라고요.
오. 네네. 음. 네네. 네. 그러니까요.
이게 꼭 영어라서기라기보다는 어떤 팩트를 정확히 짚지 않고 우리 알고 싶어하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고 나를 믿어달라라는 그 유의 시적 허용증을 어, 시적인 그런 뉘앙스로 적어놔서 사람들이 되게 오히려 더 답답하고 의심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듣기로는 지금 어, 관계자, 양준일 씨 측 관계자 양준일 씨하고 이제 뭐 그 후 수습을 어떻게 할 것인지 논의 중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자신에 대해서 공식 입장이 이게 사실이다 아니다에 대한 공식 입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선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셜록 홈즈님 감사합니다.
<laughs>